잠깐만요.
치아스! 이미 터진 사나이 이회택.
150억의 사나이.
자, 이회택 형님!
와! 야!
와! 이회택 형님! 이회택 형님 돌발이 크로스 개 씹어놨다! 여러분들! 이회택 형님 개 돌발이! 여러분들 거의 디오 크로스 거의 도롱뇽처럼 돌아 들어갔습니다.
야,
살다 살다 이런 크로스 처음 봤습니다. 이회택 여러분들.
형님, 근데 이회택 형님 해병대라는데요?
어? 아, 이회택 형님 해병대 출신이라고요?
헐.
뭔 소리야? 이회택 형님 해병대 출신이라고요? 아! 좆됐습니다, 여러분들. 개 좆됐습니다. 진짜 게임 못합니다. 자, 일단 환기야, 니가 게임. 필승!
야, 내가
자, 환기야, 니가 게임. 지금 나 지금
야.
이거 키 바뀐 거 모르잖아.
조졌습니다. 이회택 형이 경례 받을 때까지 이래야 됩니다, 지금. 오, 좋아. 이회택 형님. 이회택 형 슛! 와! 와, 이회택! 와, 이회택 형님! 와, 이회택 형님! 와, 슈팅 개지렸다, 이회택! 와, 슈팅 존나 빠르다! 와! 이회택 형님 슈팅 개 빠릅니다, 여러분들. 이게 바로 이회택 형님입니다.